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2025년 9월 5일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불금이라고 그러죠? 행복한 금요일을 맞이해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좋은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함께 나눠보고 싶은 것은요, 긍정의 학원이 하루를 계속 유지가 된다는 것이 신기하지 않습니까? 나는 점점 점점 더 모든 면에서 좋아지고 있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좋은 일이 일어난다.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모든 매 순간순간마다 삶이 행복하고 삶이 즐겁고 삶이 하고 있는 모든 순간들이 좋다는 그런 긍정의 학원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하죠. 그래서 오늘이라는 이 또 새로운 하루를 저와 여러분이 함께 웃으면서 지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에게는 좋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점점 점점 잘 되고 있다. 나는 매 순간이 즐겁고 행복하다. 저와 여러분의 이런 아름다운 학원 속에서 오늘도 멋진 하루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